이천이십육 년 올해 만 육십오 세가 되시는 분들 기초연금 신청 언제부터 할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셨죠? 그런데 기본적인 안내만으로는 내 상황에서 실제로 얼마를 받게 되는지, 감액은 어떻게 적용되는지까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금액과 신청 나이는 물론이고 신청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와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감액 기준까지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해 매달 지급되는 연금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올해 기준으로 기준연금액은 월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이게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일 때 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에요. 부부가 함께 받으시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돼서 일 인당 이십칠만 구천칠백육십 원, 부부 합산으로는 오십오만 구천오백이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금액을 그대로 다 받는 분이 있고 절반도 못 받는 분이 계세요. 왜 그럴까요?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이라는 걸 따지기 때문입니다. 소득인정액이란 내 소득과 재산을 합산해서 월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선정 기준액은 단독가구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내 소득인정액이 이 기준 이하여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받고 있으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국민연금을 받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수령액에 따라 기초연금액이 조정될 수 있어요. 국민연금 급여액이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이만 사천오백오십 원 이하라면 기초연금 전액을 받을 수 있고요. 그 이상이면 산식에 따라 일부 감액됩니다. 그렇다고 아예 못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국민연금도 받고 재산도 어느 정도 있는 분은 실제로 어떻게 될까요? 비슷한 상황에 계셨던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박순옥 씨는 올해 삼월에 만 육십오 세가 됩니다. 박순옥 씨는 혼자 사시고 국민연금으로 매달 사십오만 원 정도 받고 계세요. 본인 명의 아파트 한 채가 있는데 시가 이억 원 정도 되고 적금이 삼천만 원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하려고 알아보셨는데 기본 안내만으로는 본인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아예 탈락하는 건지 판단이 어려우셨어요. 박순옥 씨처럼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재산도 어느 정도 있는 경우 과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걱정되실 거예요. 이런 경우 복지로 홈페이지나 기초연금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결과는 실제 신청 후 공적자료 조회를 거쳐야 알 수 있지만 대략적인 수급 가능 여부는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신청은 언제부터 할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있는 달에 일 개월 전 초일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사월 십오일이라면 삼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해요. 이걸 사전 신청이라고 하는데요. 사전 신청을 하면 생일이 있는 달부터 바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생일이 지나고 나서 신청하면 신청한 달부터 받기 시작하니까 그만큼 손해를 보시는 거죠. 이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김영무 씨라는 분인데 유월 생일인데 바쁘다고 미루다가 구월에야 신청하셨거든요. 결국 유월, 칠월, 팔월 세 달치를 못 받으셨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이라고 해도 세 달이면 구십만 원이에요. 생일 전에 미리 신청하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신청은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하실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본인 인증 후 신청하시면 돼요. 다만 온라인 신청은 본인이나 배우자, 같은 주소에 사는 자녀만 가능하고 주소가 다른 자녀나 친척은 온라인으로 대리 신청이 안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직접 주민센터를 방문하셔야 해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국민연금공단의 찾아뵙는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삼오오로 전화하시면 직원이 직접 댁으로 와서 신청을 도와드려요. 이 서비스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몸이 불편하시거나 원거리에 사시는 분들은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도 미리 준비하시면 좋은데요. 기본적으로 신분증이 필요하고요. 본인 명의 통장 사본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대리인이 신청할 때는 위임장과 대리인 신분증이 추가로 필요해요. 배우자가 대리 신청하는 경우에는 위임장 없이 배우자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연금액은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인데 이 금액을 그대로 받으면 선정 기준액을 넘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단독 가구 선정 기준액이 이백사십칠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여기에 기초연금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을 더하면 이백육십사만 구천칠백 원이 되면서 기준을 넘어버리죠. 이런 경우 기초연금을 받는 사람이 오히려 안 받는 사람보다 총소득이 더 많아지는 역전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려고 소득 역전 방지 감액이 적용돼요. 선정 기준액에서 내 소득 인정액을 뺀 금액만큼만 기초연금을 받게 됩니다. 소득 인정액이 이백삼십만 원이면 이백사십칠만 원에서 이백삼십만 원을 뺀 십칠만 원만 받는 거예요. 이 부분을 모르고 신청하셨다가 생각보다 금액이 적게 나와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부가구는 조금 더 복잡해요. 부부 두 분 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감액이 먼저 적용되고 그 다음에 소득 역전방지 감액까지 적용됩니다. 그래서 부부가구인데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액에 가까우시면 실제 받는 금액이 많이 줄어들 수 있어요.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같은 직역연금을 받고 계신 분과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예외 조항이 있어서 연금액이 아주 적거나 특정 조건에 해당하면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본인이 해당되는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으시면 신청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신청은 무료이고 탈락해도 불이익은 없으니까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박순옥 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박순옥 씨는 이월 말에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기초연금 사전 신청을 했습니다. 국민연금 사십오만 원을 받고 계시지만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여서 기초연금액 감액 없이 전액 대상이 됐고요. 재산과 소득을 합산한 소득인정액이 약 백팔십만 원 정도로 산정돼서 선정기준액 이백사십칠만 원 이하였어요. 결과적으로 박순옥 씨는 삼월 생일이 있는 달부터 매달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을 받게 됐습니다. 미리 사전 신청을 해두셔서 생일달부터 바로 연금을 받으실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이천이십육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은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이고 선정기준액은 단독가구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삼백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둘째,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있는 달에 일 개월 전 사전 신청이 가능하니까 생일 전에 꼭 신청하세요. 셋째, 국민연금을 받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 소득 인정액에 따라 감액될 수 있으니 복지로에서 미리 모의 개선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기초연금 신청하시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경험하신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복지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해주시면 편해요. 소담이었습니다.